여러분 안녕하세요. DrawEnglish 제60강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우리는 영어에서 정말 많이 써먹는 관계사하고 복합 관계사의 원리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모든 관계사랑 모든 복합 관계사 중에서 대체 어떤 놈을 골라 던져줄지 몽땅 뭉뚱그려서 좀 쉽게 선택해서 써먹을 수 있도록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드리겠다고 한 바 있습니다. 근데요, 그 전에 한 가지만 더하고 총정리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의문사입니다. 자, 영어에서 써먹는 가장 작은 단위로서의 원재료는 동, 명, 형, 부, 전, 접의 육품사라고 했죠. 영어에 존재하는 모든 개개별의 단어는 이 육품사 중 하나 또는 여러 가지 품사에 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 두 단어 이상을 덩어리로 뭉쳐서 육품사 중 하나 또는 여러 가지 품사 덩어리로 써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동사가 조동사를 품은 동사 덩어리가 있고요. 그리고 to r 덩어리, 또 r ing 덩어리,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전명구, 또 접속사가 이끄는 덩어리, 또 관계사가 이끄는 덩어리, 또 복합 관계사가 이끄는 덩어리, 여기까지는 전부 다 배운 것들이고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바로 의문사 덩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를 통해서 신속하게 정리 한번 해볼까요? 동사 덩어리는 문장 중심에서 쓰는 그냥 동사 덩어리이고요. To r 덩어리하고 r ing 덩어리는 명형부로 쓰이죠. 또 전명구는 형부로, 접속사 덩어리는 명부로, 관계사 덩어리는 형명으로, 복합 관계사 덩어리는 명부로, 우리가 앞으로 다룰 의문사 덩어리는 명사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얘네들 덩어리는 명형부 중 하나 이상으로 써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얘네들의 사용 설명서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마치 레고 조립하는 방법처럼 또는 딱 정해진 설계 도면처럼 그림을 그려가면서 매우 손쉽지만 또 매우 정확하게 끼워 맞출 수 있는 문장 조립 설명서를 제가 자랑하는 그림과 함께 대박 쉽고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단어 덩어리를 정리한 이 표에서 이 부분, 관계사, 복합관계사, 의문사 부분만 딱 도려내서 실제로 써먹는 단어들을 나열해서 더욱 구체화해 보면요. 바로 이 표가 만들어지는데요. 일단 얘네들로 시작해서 뭉치는 덩어리는 동사를 포함하면서 하나의 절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동사랑 같이 섞어서 덩어리로 뭉쳐 써먹을 수 있는 영어의 문법적 도구는 얘네들의 접속사만 포함하면 전부 다입니다. 전부 다. 이것들 말고는 영어에 동사를 품은 덩어리는 더 이상 없다는 겁니다. 영어에서 쓰는 도구들에 대한 막연하고 분산된 생각을 아싸라고 깔쌈하게 딱 잘라내서 정리하라는 차원에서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의문사만 하면 영어의 모든 도구는 모조리 다 장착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잘 써먹기만 하면 됩니다. 부담일랑은 덜어버리십시오. 자, 이 중에서 접속사는 대략 30여 개로 살짝 많으니까요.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하고요. 대신에 얘네들 관계사, 복합관계사, 의문사들은요, 이렇게 딱 12개 단어들밖에 없으니까요. 요 12개만 잡으면 끝장납니다. 자, 관계대명사로는 who, whom, which, what, that. 관계부사로는 when, where, why, how, that. 관계형용사로는 whose, which, what. 복합관계사로는 얘네들에다가 죄다 ever만 갖다 붙여 써먹을 수 있는데요. 다만 that하고 why에는 ever를 갖다 붙여 써먹지 않습니다. 나열해 드릴까요? 부르기 힘드니까 그냥 이 표를 참고하시고요. 또 얘네들 중에서 that만 빼고 모조리 의문사로 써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겁나게 분산되어 있고 복잡하기만 하던 개념들이 세상 간단하게 정리가 되시죠? 제가 왜 세상 간단하다고 계속 말씀드리냐면요. 얘네들 또 보세요. 죄다 WH로 시작하는 단어들이죠. 여기 that하고 how만 빼면 말이죠. 사실 how도 보면 W하고 H가 있긴 해요. 자, 접속사를 제외하면 동사랑 같이 뭉쳐 써먹는 단어 덩어리는 얘네들 이 12개가 전부 다입니다. 실제로 이 12놈들이 접속사보다도 훨씬 더 많이 써먹을 정도로 영어 문장에서 무진장 많이 써먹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요, 영어 공부할 때 투자하는 노력 측면에서 본다면 가성비의 갑 중에 갑인 단어들이 바로 이 12놈들인 거죠. 자, 여기에다가 접속사는 약 30여 개, 전치사는 약 50여 개거든요. 내친 김에 싸그리 대충 나열해 드릴게요. 자, 얘네들입니다. 그래서 12 플러스 30 플러스 50 하면 대략 92개죠. 근데 접속사랑 전치사가 같은 단어로 겹치는 게 약 12개 정도 되니까요. 결론적으로 영단어를 덩어리 지을 때 쓰는 특수한 기능의 단어들의 숫자는 고작 딱 80여 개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론적으로만 본다면 이 80개 단어 사용법을 딱 알고 또 내 옆에 영어 사전만 딱 있으면 우리는 모든 영어 문장을 모조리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라는 이론적인 결론이 나오는 거죠. 참고로 저는 이 80여 개 단어를 공통적인 기능을 가지는 단어라고 해서 기능 단어라고 설명드릴 거고요. 이거 외에 실제적 의미를 가지는 수많은 단어들을 의미 단어라고 구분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자동차에 비유해 본다면 기능 단어는 여러 가지 모양과 사이즈의 볼트, 너트 따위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사용법이 언제나 똑같은 볼트, 너트에 의해서 조여져서 조립이 되는 개개의 수많은 실제적 자동차 부품들을 의미 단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영어를 배움에 있어서 이 볼트, 너트처럼 사용법이 항상 똑같으면서 또 무진장 자주 쓰는 놈인데 도대체 몇 개를 배워야 할지 모르는 막연함과 두려움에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에 중도에 포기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 총을 들고 나를 죽이러 오는 놈들이 도대체 몇 명이 오는지 가늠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극도의 공포심에 사로잡혀 반격할 준비조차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최소한 그러한 이유 때문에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다면 제가 여기 깔아드린 딱 80개만 알면 문제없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표 어마무시하게 유용할 겁니다. 지금 당장 사진 또는 캡처해 놓으시고 두고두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 공부의 순서를 정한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I'm a boy, you are a girl, I'm hungry 정도 할 줄 아는 정도가 되면 그 다음 괜히 어려운 단어들 암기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우선 여러분들 딱 80여 개를 먼저 익히십시오. 저는 앞선 강의들을 통해 얘네들 중에 의문사만 빼놓고 다 다루어 드렸죠. 물론 접속사, 전치사는 모든 단어들을 설명해 드리지는 않았지만 접속사, 전치사를 써먹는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원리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고요. 영어에서의 볼투, 너투 중 아직 다루지 않은 의문사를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